네, 안녕하세요. 크레타TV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업종 및 이슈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글로벌 시장과의 디커플링 현상을 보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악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미래 먹거리 산업에 더 집중해야 되는데 인공지능 산업에 대해 이야기 들어보고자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얼마 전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이 방한을 했죠. 문재인 대통령에게 인공지능 산업을 수없이 강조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네, 과거 김대중 대통령에게는 초고속 인터넷을 강조했었던 손 회장이었는데 이번엔 말씀하신 대로 문재인 대통령에게는 AI를 강조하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사실 우리나라 기업들 역시 인공지능 산업 분야의 중요성을 일찍이 깨닫고 전문가 영입을 비롯해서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손 회장의 언급으로 인해서 차세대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AI가 인정받은 거나 다름없게 되었죠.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인공지능 산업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계신 것 같은데 손정의 회장의 언급 외에 혹시 다른 이유가 있나요?
네, 인공지능 산업은 적용 가능 분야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점을 들 수 있는데요. 로봇이나 헬스케어, 그리고 미디어, 스마트홈, 그 외에도 금융, 자동차 등등 적용 분야가 무궁무진하죠.
적용 가능 범위가 상당히 넓네요. 그럼 기술 개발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진행된 상태인가요?
실생활과 가장 가깝게 접할 수 있는 적용 분야인 자율주행차 산업을 예로 들자면요. 현재 자율주행차는 알고리즘의 학습 기능을 부여한 머신러닝 기술을 차량 전방에 설치된 카메라에 탑재함으로써 주행 시 조향은 물론이고 속도 조절, 그리고 차선 이탈을 방지하는 수준까지 기술이 개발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정부가 미래차에 관한 연구개발 예산을 40% 가까이 늘리는 등 산업 육성을 위한 정책을 추진하면서 기술 개발 속도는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미래 전망이 상당히 밝아 보이네요. 그러면 단기적으로 지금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을까요?
아니요. 말씀하신 대로 인공지능 산업은 미래 전략 산업으로서 전망이 밝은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매수 후 급등을 기대하고 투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당장 시세를 받을 수 있는 업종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떤 이유에서인가요?
인공지능을 탑재한 자율주행차가 시운전에 들어갔고 성공 사례가 들려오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다만 시운전 시 주행 상황의 다양성 부문에서 데이터가 축적되지 않은 상태이죠. 그래서 돌발 상황에서 인공지능의 대처가 미흡한 테스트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대차 역시 인공지능을 탑재한 자율주행차의 양산 시기를 2023년쯤으로 보고 있는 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말씀을 들어보니 당장 거리에서 자율주행차가 오고 다니는 모습을 보기는 힘들어 보이네요.
네, 그리고 인공지능 관련 산업으로 투자를 고려할 때는 제도적 기반 여부도 반드시 살피셔야 하는데요. 자율주행차만큼이나 인공지능 적용이 활발한 분야인 로봇 산업을 예로 들자면 현재 시장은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으나 제도적 기반 및 지원이 미흡해서 기술을 개발해도 규제에 가로막혀 시장으로의 진출이 더딘 상황입니다. 지금은 기술이 있어도 실적으로 이어지기 힘든 구조인 만큼 당장 인공지능 관련주로의 투자는 시간을 두고 좀 더 지켜보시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인공지능 관련 기술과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미래 전망도 아주 밝습니다. 다만 아직 제도적 기반 형성과 명확한 기술 개발을 통한 적용까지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중장기적 관점에서 지켜보는 것을 권한다는 의견 잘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인공지능 적용 산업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았는데요. 토론 내용 참고하셔서 앞으로의 매매 전략 잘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